안녕하세요. 나 미어캣 가을이에요. 아침부터 feel so good이네요. 에구구 나 세수 못해서 누나가 눈곱 떼줬어요. 부끄럽게 참 나 이래 보여도 어엿한 남자라고요.
어때요? 세수하고 나니 내 미모에 반했나요?
그나저나 이 누나 긁어주기 장인인가 봐요. 어라라. 어쩔 수 없죠. 제가 져준 거예요. 아 맞다. 저 와이프 있어요. 어때요? 예쁜가요? 제 와이프 희망이를 소개해요.
성격은 좀 더럽지만요. 잡혀 사는 건 아니고 제가 져주는 거예요.
아, 여긴 옆집 소망이 부부네요.
옆집은 사이 좋던데.
갑자기 물밀듯 현타가 왔어요.
가을 사장님.
나 며칠 전에 와이프 고기 한 개 더 먹으려다 혼났거든요.
가을 사장님.
아, 옆집 갑자기 싸움 났어요. 아니, 소망씨 남편은 원래 져줘야 하는 건데 소망씨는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미어캣 같아요.
나 어두비 시간에서.
애그긍 원만한 합의 보시길.